나는. 큰일 났다. 저거를 하면 안 되대.
요가 만든대, 이제.
코스를 이겨내고 침대 레이스에서 일 등을 한 팀에게 주어지는 것은 바로
어, 눈 갔네.
어.
오, 잘하네.
이 대회는 지역 자선단체 기금 모금을 위해 개최되는
아니, 가, 가네.
자, 이번에는 독특한 경주 대회를 보러 벨기에로 가봅니다.
<laughs> 한번 더 해라. 끝까지 해라. 전체 해봐라. 전체 하면 되지, 뭐, 그거는 뭐.
케이크, 케이크 아니에요? 아, 아, 이게 보트 모양이 다른 거구나. 야, 이거, 이것도 딱 봐도 상관없어 보이죠? 저마다 개성 넘치고 기상천외한 보트들의 모습이 눈길을 끄는데요.
오이, 잘한다.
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오, 그렇지.
그것은 바로 보트마다 달려있는 욕조.
오, 싸. 어이구, 잘하네.
도시 디낭에서 개최되는 이 대회는
어. 아이고, 씨, 아깝다. 야, 쟤만
욕조 보트 경주 대회입니다.
이게 넘길 수 있었는데, 씨.
대회의 규칙은 간단합니다. 보트 안에 최소 욕조 한 개를 필수로 매달 것. 그리고 모터의 도움 없이 사람의 힘으로만 강을 건널 것. 디낭시를 관통하는 뢰즈강 일 킬로미터 구간을 무사히 완주해야 한다는데요. 그런데 이 대회에 우승하기 위해선 가장 빨리 결승선을 통과하는 것보다 얼마나 재치 있고 개성 있게 욕조를 꾸몄는지가 주요 포인트라고 하죠.
자, 한 판 넘기는 거를 한번 찍어보자.
욕조 보트 대회 우승팀에게는 만 유로, 한화 약 천사백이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진다고 합니다.
자, 다람쥐가 못 보네. 딱 숨어 있다가 딱 지나가는 거 보고 올라간다. 뛰고
욕조로.
뛰고. 어이구.
했다고 하니까. 그래요. 네, 내년을 뭐 기약을 해야겠죠.
자, 기다렸다가 저마 지나가마 내려온다. 그렇지. 뛰고. 어우, 어우, 잘한다.
침대를 끌고 길을 달리고
그렇지. 충분하다. 이길 수 있다. 이길 수 있다.
침대 레이스와 욕조를 개조해 만든
뛰고 뛰고. 오케이. 야, 한 번 넘겼다. 자, 두 번째. 자, 앵두.
세계의 역대급 병맛대회
기다렸다가 천천히 되네, 이거는. 느긋하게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의식을 자극하는 이색 대회를 소개합니다.
컨셉 원 세계 역대급 병맛 대회 구 위.
빨리 빨리. 그렇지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이야.
남자들의 자존심을 독특한
<laughs> 으, 돌아와야 된다. 그렇지. 절로 가면 바로 뛰가지고 올라가, 올라가치고, 또 뛰고. 그렇지.
보디빌딩 남성들이 한데 모여
빨리 올라가고. 그렇지. 뛰고. 어이구, 어이구. 이야, 선수다. 어이구, 선수. 이야, 두 번째 넘길 수 있다. 넘길 수 있다. 올라가, 바로, 바로.
아니에요.
땡! 이야, 잘하네, 이제.
뭘까?
너네 자꾸 이거,
근육 아닐까요? 차라리 허벅지. 남자는 하체다. 근데 제일 유명한 대회가 이제 뺨 때리기 대회 있고요.
이건 어떡하지? 이야, 이거는.
진짜 유명한. 네, 뺨 때리기 대회. 그거는 찰싹이 안 하더라고요.
<laughs> 아이고.
아, 근데 차라리.